연어 스테이크는 또 버터를 좀 많이 넣어줘야 맛있다 보니까.
아, 아하. 여러분! 진짜 연어 올라갑니다. 우와!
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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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우와. 우와, 소리 장난 아니다.
기가 막히네요, 이거.
와우! 우와! 오!
오!
빨아, 버, 버터 보세요!
와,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맛이 없을 수가 없네요.
네, 그냥 한 꼬집.
음, 솔솔솔솔솔솔. 솔솔솔솔. 진짜 맛있어요. 아, 뒤집겠습니다.
네.
오!
우와, 대박이다, 대박.
오! 버터 샤워 아시죠?
아, 대박이다.
버터 샤워. 오! Good.
이렇게 하면 되나요? 이, 난 진짜 지금 이게 제일 기대돼.
아, 어.
우와! 우와!
맛이 없을 수가 없죠.
여러분! 진짜입니다, 이거 진짜예요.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여러분, 드디어 연어 음식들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! 스페셜 찬스권.
와우!
불량요정 일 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아유.
불량요정을 뽑았는데 불량요정이 오면 어떡해요?
연어회 바로 이
아유, 꺾어. 어때요? 아, 또 최고야. 괜찮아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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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정도야. 이게 연어 샐러드요?
네, 샐러드.
네, 연어.
연어 샐러드 바로 이어와.
짠.
와, 대박이다. 와, 음. 이거 했다고요?
여러분, 여러분, 연어합시다.
하이! 하이! 한 번 더!
가끔은 스테이크 초밥 샐러드 회도 한번 같이 먹읍시다.
하이! 야! 여러분!
여러분,
아, 정말 너무 잘한다.
아.
오케이, 백 점.